김현아, 남현아, 송현아. 이름만 들으면 사람 이름 같죠? 요즘 쇼핑족 사이에서 핫한 현대백화점 아울렛의 별명입니다. 현대백화점이 아울렛 시장에 진출한 지 십 년. 그동안 연매출이 십 배 성장하며 업계 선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연매출 삼조 원 돌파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전략이 이 성공을 이끌었을까요? 현대백화점의 아울렛 사업은 이천십오 년 김포 현대프리미엄 아울렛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출발했습니다. 작년 기준 아울렛 사업 매출은 이조 팔천억 원, 올해 목표는 삼조 원 돌파입니다. 무엇보다 시장 점유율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요. 현재 현대백화점의 점유율은 약 삼십 퍼센트, 경쟁사들이 점유율이 하락한 것과 대비되면서 더욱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김포, 남양주, 송도점은 전국 아울렛 매출 탑 파이브 안에 모두 이름을 올리며 성공을 입증했습니다. 현대백화점 아울렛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저렴한 쇼핑이 아니라 쇼핑과 여가를 결합한 한국형 아울렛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차별화된 콘텐츠를 제공하면서 소비자들은 단순히 할인 쇼핑이 아닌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현대 아울렛을 찾게 된 겁니다. 게다가 현대백화점은 빅블러 전략을 통해 교외형 아울렛과 실내 쇼핑몰의 장점을 결합하는 시도를 했습니다. 프리미엄 아울렛 특성상 야외 매장이 많아 비, 눈, 폭염이 단점이었지만 폴딩도어와 냉난방 시스템을 도입해 계절에 상관없이 쾌적한 쇼핑이 가능하도록 개선했죠. 이런 세심한 변화가 소비자들의 발길을 잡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현대백화점은 제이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새로운 비아이를 적용할 예정입니다. 즉, 현대아울렛만의 차별화된 브랜드를 더욱 강조하겠다는 것이죠. 현대백화점 관계자는 소비자 입장에서 현대아울렛만의 콘텐츠를 재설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대백화점 아울렛이 단순한 쇼핑 공간을 넘어 여가를 즐기는 공간으로 진화하며 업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현대백화점 아울렛의 또 다른 변신 기대되지 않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